체크아웃 하는 날이라 편안하게 쉬려고요. 나왔는데 여기 건물들이 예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포. 여기 또 뜨거운 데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나 보네요. 베트남 local 이게 양이 조금이고 진하긴 해요. 오늘 한번 시도해 보려고 시켰는데 직원이 strong하다고 해서 아메리카노로 태세 전환을 했어요. 아, 이게 jackfruit이구나. 오. 아, how much?
Dạ.
아, I will buy.
Cái này thử à?
아, 이게 사기도 하고. Jackfruit? 아, 이게 사겠다는 뜻이었는데 그냥 시식시켜줘 버리시네요. One. 아, 전혀 소통이 안 되고 있어요. 7,000, 7,000. 이게 하여튼 전혀 대화가 되지 않아서 25,000이래요. 그러면은 한 1,250원 그쯤 되는 것 같고 잘라주신대요.
Gác luôn ra cho ăn chứ à. Gọt luôn.
아, 이렇게 커팅해 주시는구나.
Đi gì đi hẳn thêm tiếng.
아, 진짜 밝으세요.
Mua cho chị bóc mấy đứa nhanh lắm, một cái con chị hai cái con bé đa nhân nhân.
두 분이 부부이신 것 같은데. 아, 맛은 좀 <laughs> 그랬는데 너무 친절하셔서 그냥 샀어요. 손질 다 해주시는구나.
Lần cái túi này.
근데 원래 이런 맛인가요? 사실이 있네요. 여기도 사실이 이렇게 있네요. 1kg에 16만이요. 의도치 않게 꼰시장을 왔어요. 여기 옆에 무슨 flea market이 있다 그래서 막 찾아봤더니 무슨 구로 공구상가? 아니면 부천 춘의동 공구상가 같은 그런 모습이더라고요. 아니, 갑자기 꼰이 나타났어요. 아, 이래서 또 여기를 와서 구경을 해보게 되네요. 여기에 보면 깨끗하지 않다고 위생상태 문제라고 아주 큰 쥐도 <laughs> 지나다닌다고 너무 말이 많아서 아, 오지 말아야겠다. 어리버리 하다가 왔어요. 다른 시장에 오면 다른 게 보여요. 오. 아, 우리 그 이마트 같은 데 가면 저렇게 겉껍질 제거해서 종이에다 살짝 싸서 판매하는 거 제가 봤는데 <laughs> 진짜 얼마 내시라고? 5,000원, 6,000원. 뭐 한 보따리 가져가시는데 6,000 정도 내네요. 1.5kg인데 5만 동 줬어요. 거의 정찰에 가깝고 바가지를 씌우거나 이런 느낌이 없어요. 한시장 가면 막 일단 <laughs> 어제 제가 캐슈넛 살 때도 23만에서 시작하더라고요. 여기는 높게 부르는 경우 없고 옆에 로컬 분들 부르는 금액대로 부르셨어요. 또 정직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진주 목걸이, 목반지, <laughs> 팔 링도 있고 실제 금은 설마 아니겠죠? 이렇게 신발 종류 어마무시 많이 팔고요. 많이 팝니다. 옷이나 이런 데는 아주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므로 패스. 앞에서 오는 오토바이나 뒤에서 오는 오토바이만이 아니라 사람이 지나가는데도 신경 전혀 안 쓰고 후진 확 해서 나오는 오토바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있거든요? 근데 오토바이 막 지나가죠. 사람 보호를 위한 신호등이 아니야. 요령이 생겨서 할머니 딱 붙어서 따라갑니다. 아, 점을 먹으러 가야겠다. 좀 전에 반새우 바정 써놔서 거긴 줄 알고 들어갔더니 소개를 해줬어요. 짠! 실내 홀은 이래요. 전형적인 로컬 분위기네요. 반새우집 왔고요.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주시고 8만 동이에요. 그리고 여기 다 로컬 분들 밖에 안 계시네요. 새우 2마리, 그 다음에 고기, 숙주 들어있고 겉피가 엄청 바삭해요. 여기가 다낭 프레스코 빌리지에서 무슨 벽화거리가 있다고 해서 잠깐 와봤어요. 벽화 조금 더 가봐야 알겠지만 이래요. 일단 이렇게 벽화가 있기는 있어요. 이렇게 벽화, 어이구야. 이렇게 벽화들. 아이고, 포 국물. 그 영흥사 갔을 때 나 원숭이 한 마리도 못 봤어. 속았어. 니네 다 어디 갔었니? 딱히 뭐 벽화라기보다는 네. <laughs> 오늘 벽화거리는 실패. 그러니까 벽화거리는 실패했고요. 카페 점령하기. 아, 예뻐요. 되게 이뻐서 들어왔어요. 아, 예쁘다. 여기 물레방아요. <laughs> 여기 나무로 사람이 물레방아를 젓는 모습을 해놨어요. 진짜 닭이에요. 코끼요. 소심하게 코끼요. 여기는 정말 이런 카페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오!
오, is this your pet?
To có mọi thứ. Yeah, my pet.
Oh, where is pet?
Yeah.
Mèo trong đó nữa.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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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Yeah.
미안해, 잠 깨워서.
Yeah.
아, 오, baby.
<laughs> Yeah, baby.
Little baby.
À minuit sous la lune, aux arbres, tu ne seras que plus belle.
헬리오. 자, 어떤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Retrouve-moi seul au creux des
여기 입구에 이렇게 배도 세워놨네요. 축제 분위기 물씬물씬인데요? 아, 어디 가셨지? 요리구나. 달팽이 요리 있어요. 달팽이 해놓고 섞는 거구나. 여기 시원하게. 재밌네. <laughs> 아, 반세오 구나. 이렇게 바싹 구워서
Này có tiền nộp cho ai?
아, 미니 팬케이크. 아, 이것도 미니 버전이. 일단 메뉴를 한번 본 다음에 뭘 먹을지. 아, 가격대는 저기 나와 있네요. 오, 22,000원 정도? 엄청 길다. 소세지. 이거 쏨땀? 쏨땀? 저거는 꼬치구나. 아, 여기서 맥주 사면 저기서 먹을 수 있는 거구나. 맥주 종류 음료수 있고. 프라이드 치킨 허벅지. 아, fried meal? 우유를 어떻게 튀기지? 네. 이건 뭘 말하는 거지? 공이, 이건 붕어빵이고 뒤에 거는 무엇일까요? 아, 멸치? Anchovy? 코코넛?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건 안 보여요. <laughs> 비빔밥이에요. 비빔밥이 어느 나라 버전일까? 이거는 김치에다가 이건 좀 있지? 아, 이건 뭐지? 아, 깔라만시? 아, 밀크티, 첨가.
이거는 저건데? 돼지 간? 야, 맞다. 이거. 여기 앞에 풀 만들어 놓고 영화도 틀어주고 더우니까 엄마 아빠들은 저기 뒤에서 술 한잔들 하시고. 여기 헬리오 야시장 옆에 건물이 있길래 들어와 봤는데요. 거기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키즈 카페 비슷한 거 있고요. 여기 영화관이 있네요. 오. 선월드 밤에 와봤습니다.
Welcome to the exciting journey of exploring Asia Park. Asia Park is delighted to offer free entries to visitors for unlimited exploration and check-ins every day from Holy Ghost Hall in Da Nang or test your luck with exciting carnival games. 1,000 Vietnam dong for adults.
여기 선월드 아시아파크 이게 놀이동산인데 음악이 신이 안 나요. 음악이 너무 우울해. 이게 한강이네요. 주말에는 뭐 얼마나 활기찰지는 모르겠지만 금요일 밤 8시거든요. Haunted house예요. 무서워. 막 움직이는 거 아니야? 하하하. 자이드롭이라고 하나 저거? 오, 공포다. 오, 코브라. 오, 이게 뭐 하는 데지? 뭐지? 건물은 멋있는데. 오, 아, 이 소리가 들릴까요? 이거 무슨 동물 소리지? 개구리? 두꺼비? 오, 출발! 천천히 가네. <gasps> 가속도 붙었어요. 아!
비명 소리 들리시죠?
Enjoy the rest of your visit to Sun World.
꼬리. 오. <gasps> 우와. 오. 여기 밑에 이거 용꼬리 보이세요? <gasps> 저 돌을 휘감게 되어 있네요. 이 놀이기구 이름은 Journey to the West네요. <laughs>
Ngồi đúng tư thế, nắm chặt dây an toàn bằng cả hai tay.
가다가 이런 것도 있고. 이게 공원 이름이 아시아파크인 이유가 한국적인 조형물이고 아까 빨갛게 됐던 건 중국적인 조형물이고 아시아 각국의 조형물도 하나씩.
사야 되겠다.
아.